일반적인 태양광 수익률이 육에서 구 퍼센트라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햇은 좀 더 높은 수익을 지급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요. 어, 문서상으로는 현재 마이너스 구조이고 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플러스로 전환된다고 보고 있는데 정말 가능한 것인지.
네. 아, 예.
네.
저요 질문은 굉장히 전문가분의 질문을 보여줍니다. 정확하게 육에서 구 퍼센트란 말이 그 이전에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 이전에 태양광의 사업은 내가 풀로 백 퍼센트 자본을 넣었을 때 대략 노지 같은 경우는 육에서 칠 퍼센트, 지분 같은 경우는 구에서 구 점 오 퍼센트고, 그래서 저희 모햇 같은 경우도 그때는 구 퍼센트에서 구 점 오 퍼센트 지급했던 것들이고요. 그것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우리가 기후변화가 되면 냉난방 수요 많이 되면서 천연가스 가격이 올랐죠. 오르, 오르면서, 어, 그 다음에 뭐, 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되면서 유럽이 천연가스 가격을 갖다 탈러시아 정책 이렇게 가져가면서 천연가스 가격이 new normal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이전의 가격 대비해서 대략 일 점 오 배 올라가 있었고, 거기에 따라 전력, 전기 요금 자체는 그 정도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그 다음에 이제 알이씨 가격도 그렇게 올라가 있는 상황이라서 현재 구 점 구에서 구 점 오 퍼센트가 현재 십일에서 십삼 퍼센트로 올라와 있는 것들이고, 이게 이십 년간 지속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네. 현재 이렇게 올라가 있다. 그거는 충분히 보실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그럼 모햇은 왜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가라는 질문은 뭐냐면은, 발전소가 하나가 있을 때는 그냥 이십 년간 고정 가격을 해야 되니까 이, 이 육에서 구 퍼센트다가 갑자기 어, 가격이 올라가네, 그럼 내가 고정 가격 깨야지 하면 되는데, 그거는 이제 계약을 깨는 건 말이 안 되니까, 그렇게 되니까 이분들 입장에서는 천연가스 가격이나 재생에너지 수요가 높아지는 것들에 대해 upside를 못 가져가는 개념인데, 에이치에너지 모햇은 플랫폼이지 않습니까? 발전소가 무수히 많잖아요. 한 이천 개 정도 되는 포트폴리오가 되는 것들이죠. 스프레드 시키듯이 십 퍼센트는 안정적 고정화시키고 구십 퍼센트는 현물시장에 연동한다. 아니면 삼십 퍼센트는 현물에 연동하고 칠십 퍼센트는 고정한다. 끊임없이 생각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어, 얼마를 고정하고 얼마를 현물시장에 오픈하는 것이 가장 금융공학적 합리적인 것인가? 그런 upside가 가능한 구조이기 때문에 좀 더 수익을 줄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발전소 하나 있는 분이 아니라 발전소 백 개 있으면 그 중에서 팔십 개는 현물시장 연동하고 이십 개는 고정가격으로 가져갈 수 있겠거든요. 이런 구조로 보시면 되고요. 뭐 현재 마이너스 구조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플러스 전환된다고 보고 있는 데가 에비타. 자, 에비타는 이제 잉여 현금으로 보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십이월 기준으로 보면 삼십억 정도가 예상이 되는데, 그게 일 분기 왔다 갔다 될 겁니다. 그리고 손익은 거기다 플러스 이 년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 그거 답변은 앞에서 드렸던 것들이고요.